미래 전력기술의 트렌드와 신기술 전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2019 빛가람 국제전력기술엑스포가 지난 11월 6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Mr. Kim, for your warm words of welcome.
올해로 5회째를 맞는 빅스포는 한국전력공사가 주최하고 산업통상자원부와 중소벤처기업부, 광주광역시, 전라남도가 후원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김종갑 한국전력사장과
Ms. Anda Ray, Senior Vice President of EPRI.
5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이용섭 광주광역시장, 김영록 전라남도지사와 국회의원 등 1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올해도 글로벌 신산업의 미래를. 자, 다음은 한국전력공사 김종갑 사장님께서 행사의 개막을 알리는
Fifth year has grown considerably.
김종갑 한국전력사장은 개회사에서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디지털로 촘촘하게 이어진 초연결 사회의 미래 모습과 전력산업의 발전이 가져올 거대한 변화를 미리 상상해 보시길 바란다며 빅스포 2019 행사가 전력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보물지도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This year, distinguished guest, Columbus, who discovered the America. We have a great turn. We will continue striving to turn. Is the most appropriate location to talk.
이번 빅스포는 참가기업 310개와 세계 60여 개국 글로벌 전력 유틸리티 기업 최고 경영자와 최고 기술 책임자, 전력 분야 전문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51개의 국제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이번 빅스포는 11월 6일부터 11월 8일까지 김대중 컨벤션센터와 홀리데이인 호텔 등에서 열립니다.